튜나리챔으로 한끼 해결, 다이어트와 간편식을 동시에 챙기세요. 선물과 실속이 모든 것을 두 배로. 동원 튜나리챔 2세트가 해답입니다. 선물 고르기는 어려우셨죠? 비싸고 애매한 선물은 이제 그만. 받는 분과 드리는 분 모두를 만족시킬 선물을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십시오. 동원 튜나리챔 63호 부직포백 선물세트 2세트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동원의 스테디셀러 참치와 리챔으로 구성되어 누구나 만족할 실용적인 선물입니다. 2세트 구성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며 고급스러운 부직포백은 품격까지 더해줍니다. 받는 분의 만족은 물론 드리는 분의 센스까지 빛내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실제 사용하신 분들은 명절 선물로 가성비가 좋고 고급스러운 부직포백 덕분에 받는 분들이 더 좋아했다, 유통기한이 넉넉해서 두고두고 먹기 좋다며 극찬했습니다. 찌그러짐 없는 안전한 배송으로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. 두 배의 감동과 실속을 선사할 동원 튜나리챔 2세트. 지금 바로 만나보십시오.